자, 21번 문제입니다. 21번 문제. 다음 중 디자인 보호법상의 관련 디자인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동일한 디자인 창작자가 자신의 창작한 유사인 디자인들을 관련 디자인으로 다수 등록받을 수 있다. 관련 디자인 세트, 묶음. 2번 관련 디자인으로 등록된 디자인권의 존속기간 만료일은 그 기본 디자인의 기본 디자인, 이제 처음 시작한 거죠. 기본 디자인의 디자인권 존속기간 만료일과 같다. 3번 기본 디자인의 출원일로부터 1년 이내에 관련 디자인을 출원해야 한다. 1년 이내. 과연 1년, 예, 1년일까요? 기본 디자인과 너무 동일하거나 실질적으로 동일한 디자인은 관련 디자인으로 등록받을 수 없다. 뭐 이제 자기를 어떻게 보면 좀 뺏겼다 이렇게 보는 거죠. 관련 디자인은 기본 디자인의 유사한 범위의 디자인이라도 별도의 디자인권으로 보호된다. 정답은 3번입니다. 관련 디자인 출원은 기본 디자인의 출원일로부터 1년 이내라는 제한이 있었으나 법 개정 전이에요. 현재는 이제 기본 디자인이 등록 후에도 그 존속기간, 이 권리 존속기간 내라면 관련 디자인 출원이 가능하도록 완화가 좀 되었습니다. 이거를 좀 이제 확장하기 위해서 풀어준 것 같고요. 따라서 3번의 내용은 이제 최신 제도와 맞지 않아 옳지 않고, 동일인이 유사 디자인을 다수 권리 확보할 수 있고 관련 디자인의 만료일은 기본 디자인과 동일하며 기본 디자인과 사실상 동일한 디자인은 별도로 등록이 불가능해요. 관련 디자인으로 등록되면 기본 디자인과 별개의 디자인권으로 보호가 됩니다. 단 이제 권리 행사는 기본 디자인의 종속적인 면이 있다. 22번 문제. 다음 중 상표로 등록될 수 있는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상표로 등록될 수 있는 거. 1번 밀가루 상품에 대하여 사용되는 상표 하얀 가루. 되나? <laughs> 2번 자체 고유한 의미가 없는 임의의 문자 조합 ZEBRAQ. 3번 전자제품에 일반적으로 쓰이는 성인 김 일렉트로닉. 4번 사과 제품에 사용하는 상표 애플. 신선한 사과. 5번 대한민국 국기의 도안을 포함한 상표. 가장 적절한 거. 오, 이거 막상막하 같은데 2번입니다. 2번. 예, 자체 고유한 의미가 없는 임의의 문자 조합. 풀이를 좀 볼게요. ZB, RAQ와 같은 특별한 의미가 없는 임의어는 식별력에 있어서 상표로 등록되기 적합하다. 상표를 쓴 이유는 식별력이에요. 남들하고 이제 차별화되는 거, 구분되는 거. 1번 상품의 일반 명칭이나 속성을 나타내는 하얀 가루, 밀가루의 이제 성질 표현이죠. 이거는 이제 기술적 표시로 식별력이 없기 때문에 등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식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3번 흔한 성씨와 일반 명칭의 조합, 김 일렉트로닉스. 식별력도 약하고 성명 사용에 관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4번 사과 자체 애플이라고 표시하는 것은 상품의 보통 명칭으로서 상표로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 5번 국기 등 공공의 상징은 상표법상 사용 및 등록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23번 문제. 상표 및 그 상표에 관한 다음 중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상표권은 특허청에 등록함으로써 발생하는 권리이다. 2번 상표권자는 지정상품과 유사한 범위의 상품에 동일 유사한 상표를 타인이 사용하는 것을 금지할 수 있다. 금지할 수 있죠. 3번 상표권 침해는 민사상의 구제뿐 아니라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4번 국내에 널리 알려진 타인의 상표를 무단으로 사용하면 비록 등록 상표가 아니어도 부정경쟁 행위로 제재될 수 있다. 그러니까 상표권이 법이 있는데 여기서 다 보호 못하는 거를 백업하기 위해서 이제 부정경쟁방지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커버가 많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5번 상표 출원을 마치면 출원일 이후부터 그 상표를 타인이 사용할 경우 침해로 인정한다. 출원을 마치면, 제가 출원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면 출원은 내가 이거 아이디어 냈어요. 내가 이거 권리로 신청했어요. 선언하는 거일 뿐이다. 특허청이 있는 한 땅땅땅 해서 이제 권리를 인정해줘야 되죠. 정답 5번입니다. 5번. 그래서 5번은 말이 안 돼요. 잘못된 설명입니다. 상표권은 출원만으로는 발생하지 않고 특허청에 등록되어야 효력이 생깁니다. 이제 그래서 뭐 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여전히 많이 쓰고 있는 게 특허 출원 완료, 뭐 특허 출원한 제품, 대단한 게 보이지만 권리가 없는 거예요. 마케팅적으로 이제 소구하는 거고, 상표권은 등록주의에 따라서 당연히 발생하고 상표권의 효력은 지정상품과 그와 유사한 상품에까지 미쳐서 동일 유사 상표의 사용을 금지할 수가 있습니다. 상표권 침해 행위는 상표법에 따라서 7년 이하의 징역이나 벌금 등 형사처벌 당연히 될 수가 있죠. 4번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국내에 널리 알려진 타인의 상표를 부정하게 사용하는 행위는 부정경쟁방지법 등에 의해서 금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남이 공들여서 뭔가 만들어 놓은 거에 무임승차권 수저 얻는 거는 부정경쟁방지법으로 처벌되거나 막을 수가 있다. 상표법을 좀 백업해준다. 상표법에서 커버 못하는 부분을 이제 좀 도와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24번 문제. 다음 중 상표 등록이 거절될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거절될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거. 1번 상품의 산지나 품질 등을 보통으로 표시하는 표장. 위에서 이제 조금 설명 들어주셨던 거랑 좀 연결이 되죠. 느낌이 오시죠. 2번 국내 널리 인식된 타인의 성명이나 상호를 포함한 표장으로서 <laughs> 특정인의 인격을 해칠 염려가 있는 상표. 3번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휘장, 국기 등을 포함한 상표. 4번 식별력이 없는 한글 한 글자의 상표. 5번 기존 등록 상표와 동일 유사하고 지정 상품도 유사한 상표. 정답은 4번입니다.
예, 4번입니다. 한글 한 글자 상표 자체는 그 글자가 일반 명칭이거나 식별력이 전혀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반드시 거절된다고 볼 수는 없다. 뭐 이제 예전에 뭐 드라마 궁인가? 뭐 이제 그 이름을 딴 이제 뭐 궁 레스토랑, 궁 뭐 이런 식으로 뭐 되게 좀 그 상표권 유행했었어요. 예. 한자라고 해서 꼭 이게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식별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임팩트 있게. 어떤 이제 사업, 어떤 아이템에다가 이걸 결합하냐에 따라서, 어떤 카테고리냐에 따라서. 4번의 경우 이제 식별력이 있다고 판단될 여지가 있으므로 거절이 반드시 되는 사유로 단정하기는 어렵다. 반면 이제 1번 상품의 산지, 품질 등을 표시한 표장은 상표법 제33조에 따라서 기술적 표장으로 당연히 거절되고요. 유명한 타인의 성명, 상호 등을 포함하여 타인의 인격권을 해칠 우려가 있는 상표는 등록받을 수 당연히 없고요. 국기 등의 공공의 표장으로 사용이 금지되고 기존 등록 상표와 동일 또는 유사한 상표를 동일 유사 상품에 사용하는 경우 상표법 제34조에 의해서 거절이 됩니다. 25번 문제. 예, A는 ABC라는 등록 상표, 지정 상품은 화장품입니다. 화장품, ABC 화장품이 되겠죠. 이거 이제 상표권자인데 A가 다음 사례 중 A의 상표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 B사가 ABC와 동일한 표시를 의류 상품에 사용했다. 의류, 카테고리가 일단 틀립니다. 2번 C사가 ABC와 유사한 표시를 유사한 종류의 화장품에 사용했다. 이건 좀 직방이죠. 3번 D사가 ABC 상표가 부착된 정품 화장품을 적법하게 수입하여 판매했다. 적법하게. 적법이라는 말 아시죠? E사가 ABC 상표로 유명해진 A사의 화장품을 언급하며 비교 광고에 사용하였다. 소비자 오인 없을 정도. F사가 ABC와 철자가 동일한 표시를 화장품이 아닌 식료품에 사용하였다. 해당 상표는 화장품 분야에서만 유명하다. 정답은 3번이에요. 3번. 해당하지 않는 경우는 3번입니다. 딴 거는 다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적법하게. 이거는 뭐 licensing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해설이 이번에 좀 깁니다. 정품 화장품을 적법하게 병행 수입하여 판매하는 행위는 상표권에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상표권은 권리자나 이제 허락을 받은 자에 의해 최초로 적법하게 판매된 상품에 대해서만 소진되기 때문에 그 상품을 다시 판매하는 것은 침해가 아닙니다. 제 이제 뭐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제 그 시몬스 침대 병행 수입에 대한 내용인데 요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번은 전혀 다른 분야, 의류라고 하더라도 ABC가 의료 분야에서 식별력이 있다. A의 상표가 그 분야에서도 유명하지 않다면 상표권 침해는 아니지만 문제에서는 해당 사례들을 침해 여부로 판단하도록 의도되었기 때문에 해설로 이제 보완하면은 B사 의류 사용한 경우 ABC는 A의 상표와 동일하지만 상품 분야가 전혀 달라 일반적으로 침해가 성립되지 않는다. 다만 A의 ABC가 전반적으로 저명한 상표라면은 이종 상품에서도 부정 경쟁 행위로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명하냐 모르냐, 인지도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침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틀이고 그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C사의 행위는 이제 A의 상표와 유사한 표시를 유사 상표에 사용한 것으로 침해가 당연히 해당되고, 비교 광고에서 사실에 근거해서 타사의 상표를 <laughs> 언급하는 것은 상품의 식별적 사용이 아니므로 침해는 아니에요. 네, 침해는 아니다. 전혀 다른 상품에 ABC를 사용하는 것은 상표권 효력이 미치지 않으므로 침해가 아니다. ABC가 화장품 분야에서만 유명한 경우 정답은 이제 A의 상표권에 미치지 않는 사례인 3번이 되는 거고, 26번 다음 중 상표의 유명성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유명성, 유명성, 저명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상표는 자기 상품과 타인의 상품을 식별하게 해주는 표시이다. 우리나라는 상표권 보호에 있어 사용보다는 등록을 우선시하는 등록주의를 채택하고 있다. 미국은 사용주의입니다. 사용을 잘하는 사람이 장땡이고 권리를 가져요. 우선권이 있어요. 국내에서 널리 알려진 상표는 설령 등록되어 있지 않아도 부정경쟁방지법 등에 의해서 보호될 수 있다. 4번 상표권의 효력은 원칙적으로 지정상품과 유사한 상품에 한정되어 미치지만 유명 상표의 희석과 방지를 위해 전혀 다른 상품에 대해서도 보호되는 경우가 있다. 옳지 않은 걸 찾고 있는데 5번 한 번 유명해진 상표는 전혀 다른 분야의 상품에 사용되더라도 언제나 상표권 침해로 <laughs> 인정된다. 억지죠, 이거는. 예, 억지죠. 언제나 상표권 침해로 인정된다. 이 표현이 옳지 않아요. 예, 유명 상표라고 하더라도 그 보호 범위가 무한정 전업종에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4번과 같이 현재 유명한 상표의 경우 비유사 상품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경쟁 행위로 간주되어서 보호되는 경우가 있고 상표법상 이제 희석화 방지 규정이고요. 1, 2, 3, 4번은 이제 상표와 유명 상표에 대한 올바른 설명입니다. 특히 이제 2번 우리나라는 등록주의 하고 있고 미국은 이제 뭐 선사용주의 하고 있다. 이 정도 이제 설명드리고, 널리 알려진 상표는 비록 비등록이라도 이제 원체 이제 이게 유명하기 때문에 보호될 수 있습니다. 27번 문제. 다음 중 상표 등록이 취소, 무효가 아닌 취소입니다. 취소, 무효가 아닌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거. 정당한 이유 없이 3년 이상 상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 특허 3년 안 쓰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기억나시죠? 위에서 설명드린 거. 상표가 보통 명칭이 되어 식별력을 상실한 경우. 이건 무슨 말이지? 고유명사처럼 이제 많이 쓰이는 거예요. 식별력을 상실한 경우. 3번 상표권자가 사망한 경우. 권리 사망하면 어떻게 되지? 4번 라이선스를 받은 사용자가 품질을 유지하지 않아 소비자를 기만하게 된 경우. 5번 상표가 등록 후 공공질서 또는 미풍양속을 해치는 것으로 사용된 경우. 취소된 겁니다. 취소. 3번 상표권자가 <laughs> 사망한 경우.
예. 상표권자가 개인의 이제 사망은 상표권이 상속될 뿐 취소 사유는 아니에요, 사실은. 예. 그리고 계속해서 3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상표는 불사용 취소 심판의 대상이 돼요. 상표권은 계속 쓰라고, 계속 쓰는 전제 조건으로 거의 영구적으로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표가 일반 명칭, 식별력을 상실된 경우에는 상표 등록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사용권자의 품질을 관리하지 않아 소비자를 기만하게 된 경우 등은 이제 상표법상 취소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상표권에 대한 이제 감독 의무, 이 브랜딩을 네가 잘 해라. 그래야지 가치가 높아지니까 그런 의미고, 공소양속 위반 사용도 취소 심판 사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미풍양속, 이런 거 해치는 거. 28번 문제, 이제 저작권으로 넘어가네요. 다음 중 저작권으로 보호될 수 있는 대상은 무엇인가? 널리 알려진 짧은 문구나 표호. 제가 왜 웃었을까요? 2번 사실의 나열에 불과한 데이터 목록. 저작권으로 보호될 수 있는 거. 보호될 수 있는 대상. 사람이 찍은 예술성이 있는 사진작품. 산업상 이용하기 위한 아이디어 그 자체. 수학적 공식 그 자체. 정답은 3번입니다. 사진. 사진이 사실 이제 저작권 권리범위나 저작권 인정받기 되게 쉽지가 않은데, 사람의 창의성이 담긴 사진 작품은 저작물로 보호가 됩니다. 사진은 원본의 창작성은 인정되고 저작권법에 의해 예술 저작물로 보호가 가능합니다. 극히 짧은 문구나 표 창작성이 인정되기 어려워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영화 대사 같은 거 이런 거 안 되고, 데이터나 사실의 단순 나열로 창작적 표현이 없어 저작물성이 없고, 다만 이제 데이터베이스로서의 구성에 창작성이 있으면 별개로 보호될 수가 있어요. 아이디어 자체는 저작권법이 보호하지 않습니다. 수학 공식이나 법칙 자체도 표현이 아닌 아이디어로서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창작성이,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창작성이 있어야 된다. 인간의 창작성이 있어야 된다. 자, 29번 문제. 저작권, 저작 재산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저작권은 창작과 동시에 발생하며 별도의 등록 절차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저작권 협회에서 뭐 자꾸 등록하라는 것 같던데 생각 드실 거예요. 2번 저작 재산권은 양도나 상속이 가능하나 저작 인격권은 양도가 불가능하다. 3번 저작권은 아이디어나 개념 그 자체보다는 이를 표현한 창작물에 대해 인정된다. 4번 회사 등 법인이 저작권을 양수한 경우 그 법인은 새로운 저작자가 되어 저작 인격권까지 승계받는다. 이거 따로 간다 그랬다가 뭐 따라간다 그러고. 컴퓨터 프로그램 코드는 저작권법에 의해 문예 저작물로 보호받는다. 옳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4번이 틀린 설명이에요. 저작인격권은 창작자인 저작자에게 일시 전속적으로 귀속하며 양도되거나 승격되지 않아요. 저작인격권은 만든 사람 창작자한테만 간다는 거고, 따라서 법인이 저작재산권을 양도받아도 저작인격권, 공표권, 성표, 성명표시권, 동일성 유지권은 원작자에게만 남습니다. 원작자, 창작 원작자. 저작권은 별도 절차 없이 창작과 동시에 발생하는 무방식주의를 취합니다. 네. 그리고 저작재산권은 재산권이므로 양도 상속 가능하지만 저작인격권은 양도가 불가능하고요. 저작권은 아이디어 그 자체가 아닌 아이디어를 표현한 창작물에 대해서만 부여가 되고, 프로그램 소스 코드는 컴퓨터 프로그램은 이제 저작권법상 문예 저작물로 보호가 됩니다. 30번 문제. 다음 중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는 것은 시중에서 판매 중인 소설책을 구매한 후 개인 연구 목적으로 해당 책을 복사하는 경우. 특허도 이제 개인 연구 이런 거 할 때는 어떻더라 생각나시죠? 특정 가수의 노래 가사 한두 줄을 인용하여 리뷰 기사에 사용하고 출처를 밝힌 경우 한두 줄. 3번 학교 수업 시간에 교사가 필요에 따라 저작물을 복제 배포하여 교육자료로 활용한 경우. 4번 구매한 영화 DVD를 가족 및 친척, 친지들과 집에서 함께 시청한 경우. 5번 타인의 소설을 번역하여 인터넷에 전체를 <laughs> 무단 공개한 경우. 5번이죠. 5번은 너무 노골적이다. 예, 다른 사람의 소설을 권한 없이 번역, 2차적 저작물 작성. 이 변형되는 거는 이제 2차적 저작물이라고 해요. 예, 온라인에 공개한 행위는 저작권자의 복제권 및 공중송신권 등을, 발음도 안 돼. 공중송신권 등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개인적인 연구나 공부를 위한 사적 이제 복제는 저작권법상 허용이 되고요. 비평이나 리뷰를 위해 가사 일부 인용은 이제 공정 이용으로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출처 표시한 경우에. 그리고 이제 교육기관에서 교육 목적상 필요한 범위 내 복제 배포는 저작권 제한 규정에 의해서 허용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정 및 이와 유사한 범위 내에서 시청은 사적 이용으로 침해가 아닙니다. 따라서 명백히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는 것은 5번 사례뿐입니다. 그러니까 비디오, 옛날엔 비디오구나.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OTT 서비스 그 넷플릭스나 이런 데 영화 이제 내가 이제 그 구독을 했으면 나만 봐야 되지. 이게 우리 가족들 다 같이 보면은 침해다. 이 논리랑 똑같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다. 소설을 번역해서 임의로 2차 저작물로 만들어서 전체 뿌린 거 무단 공개한 경우 이거는 문제가 된다.